자, 또 우리의 시그니처 시간, 히든 종목 시간이 남았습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은 어디 쪽에서 가지고 오셨어요? 오늘 뭐 의료기기도 했고 뭐 여타 지금 제약바이오도 했는데 이쪽 내에서도 가지고 오셨어요? 아니면 앞으로 또, 또 다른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이러한 업종 내에서 가지고 오셨어요?
어, 오늘 이 섹터는 제가 볼 때 의료기와 마찬가지로 마지막 섹터가 되지 않을까. 오늘을 좀 소개를 좀 마지막으로 하면서 이 섹터도 약간의 좀 이제 잠시 좀 내려놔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앞에서 수익률표를 좀 제가 볼 때 말씀드렸을 때 좀 돋보였던 섹터죠.
아, 네. 어, 음.
그 섹터 하나 가져왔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돋보였다는 섹터, 워낙에 종목들이 다 돋보이고 <laughs> 있지만 지난주에 말씀하셨던 게 씨엔씨 인터내셔널이었잖아요.
맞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 사십 퍼센트 급등을 했기 때문에 최근에 개, 제일 많이 말했던 게 제약바이오, 화장품, 그리고 의료기기, 미용 의료기기 관련주였거든요. 그러면 제 예상이 맞다면 현재 약간 이쪽으로 가지고 오시지 않으셨나.
맞습니다.
No.
일단 오늘 제가 볼 때는 뭐 화장품 지금 갖고 왔는데 의료기기 화장품은 이제 오늘이 마지막, 네, 라고 생각하시고 좀 마지막 타자로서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을 좀 말씀을 드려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래요. 오, 어, 근데 이게 사실 중국에서 빗장이 풀렸잖아요. 육 년 만에 풀린 건데 육 개월이었으면 오 퍼센트에서 못 상승했을 텐데 오늘 막 상한가 다 직행하고 막 이랬었잖아요.
네. 네.
그런데도 마지막인가요?
그러니까 제가 드릴 수 있는 거는 이런 거죠. 아, 이제 좀 어떻게 보면은 주가, 주가들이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나마 좀 안정되게 살 수 있는 자리가 마지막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우리 네, 네,
아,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네, 너무 궁금해요. 자꾸 이렇게 밀당하지 마시고 힌트라도 일단 주셔야 됩니다, 전문가님.
네. 어, 일단 뭐 차트를 좀 보여드릴까요?
네네.
이 종목입니다. 사실 이제 이 종목도 이제 보면 앞에서 지금 이제 약간의 오십이 주 신고가를 만들고 좀 밀렸었는데 오늘 다시 한번 올라갔고, 다만 이제 앞에 전고점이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이게 제가 볼 때는 가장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면서 가지고 왔고요.
어. 음.
일단 이 회사 뭐 최근에 보게 되면 지금 이제 일본 쪽에서 매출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사실 오늘 키워드는 중국인데 이 회사는 사실 일본향 좀 제가 볼 때는 매출이 많은 회사입니다. 특히 일 분기를 기준으로 봤을 때 거의 매출에서 팔십삼 퍼센트가 일본 시장에서 나오고 있고요. 특히 지금 지금 주요 채널에서 일 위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뭐 라쿠텐이라든지 큐텐에서 지금, 예.
음. 라쿠텐, 네.
그리고 이 회사가 화장품 사업을 합니다만 좀 많이 갖고 있어요.
어, 큐브.
네, 라미네이트 사업, 음반 사업, 큐브 엔터를 하고 있는데 시총이 너무 작아요.
음.
제가 볼 땐 이거에 비해선.
음.
그렇기 때문에 화장품도 합니다만 또 이 가지고 있는 사업이 너무 많은데 저평가가 돼 있다는 점에서 봤을 때 저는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K-뷰티부터 K-팝 이런 엔터족까지 지금 큐브엔터를 가지고 있는 이런 포함한 어, 그런 시총이 한 삼천억 원대의 종목이다라는 말씀해 주셨으니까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궁금하시죠? 저도 상당히 궁금해요. 정확한 투자 전략 아, 우리 윤여민 전문가님과 함께 무료 노란톡방에서 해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마지막 기회 드릴게요. 저희 문자샵 삼구팔구로 삼육오 플러스라고 보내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어요. 자, 벌써 방송 끝날 시간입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께 마지막 말씀 짧게 부탁드려요.
네, 일단 너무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종목을 좀 많이 준비한다고 했는데도 참 시간이 모자릅니다. 아만, 하지만 지금 제가 가져온 종목을 좀 통해서 뭐 제가 다시 나오기 전까지 제가 볼 때는 좀 잘 계좌를 좀 어, 관리를 하시면서 수익을 좀 보셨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내일 또 씨피아이 발표가 좀 되니까 또 시장에 관련된 부분들 상당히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내일도 잘 준비하셔서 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우리 삼육오 플러스 그리고 윤여민 전문가님과 함께 해봤네요. 자, 본 방송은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주식의 가치와 수익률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태풍 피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내일 저녁 여덟 시 다시 찾아올게요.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